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우리 오늘 읽을 말씀은요, 신명기 일 장에서 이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 잘 읽으십시오. 어저께까지 민수기였는데 오늘 드디어 모세 오경의 마지막 책인 신명기에 들어섭니다. 신명기. 신명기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laughs> 제가 예전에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신명기라서 아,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의 책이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뭐 내용을 보면 <laughs> 그런 것 같기도 하죠. 그러나 신명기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을 혹은 광야의 역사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두 번 말하는 그 반복의 의미로서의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명기의 말씀을 모세오경에 마치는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잘 읽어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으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이런 말씀들이 잘 압축되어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잘 읽어보세요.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요, 그래서 그런지 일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이 눈에 들어옵니다. 모세가 요단 저편 모압 땅에서 이 율법 설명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이런 말씀이 눈에 들어왔어요. 모세가 이제 이 말씀을 왜 반복할 수밖에 없을까요? 모세가 이제 곧 죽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모세의 마지막 사명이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강을 건너면 가나안인 겁니다. 이제 진입하는 거예요. 모세가 그들에게 앞날을 축복하는 겁니다. 어떻게 축복할까요? 하나님 말씀으로. 과거에 우리의 살았던 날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들을 다시 말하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모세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목사님들이 생겨나기를 소망하고, 또한 우리가 그 좋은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말씀은 계속해서 선포되어지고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을 수 있고, 그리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잘 살아나갈 수 있는 그 성도가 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말씀에 다시 한번 귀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 귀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